우리 부모님은 자식들을 풀어서 키우는 일명 방목형 육아를 추구하시는 분들이야. 그래서 서울로 이사를 온 후에 난 5살 때부터 혼자 놀이터로 나가서 놀곤 했지. 그때는 놀이터가 아이들의 대표적인 오락공간 중에 하나였으니까. 그때 처음으로 사귄 친구로 기억되는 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 친구와 가장 친했던 것 같아. 그 녀석은 유치원이 아닌 놀이터에서 만난 친구였는데 유치원을 마치면 난 곧장 놀이터로 가서 그 아이와 함께 놀았어. 친구는 대부분 나보다 먼저 놀이터 모래밭에 나와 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가끔 내가 먼저 나가서 그렇게 놀고 있으면 어디선가 금방 나타나기도 했어. 우리는 거의 매일 함께 놀았고 나중에 어머니도 내가 집에 바로 오지 않아도 어련히 놀이터에 있겠거니 하셨지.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그 친구가 자신의 집에 가서 놀자는 제안을 해왔어. 어린 마음에 친구네 집에 놀러 간다는 건 무척 색다른 경험이었지. 내가 조금 부끄러워서 우물쭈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엄마도 널 데려오라 하셨다며 내 손을 잡아 끄는 거야. 난 친구를 따라서 아파트 단지를 벗어났어. 어른들 없이 혼자 아파트 단지를 빠져나간 것은 그때가 처음이라 조금 긴장되기도 했고 호기심이 생겼지. 난 마치 모험을 떠나는 기분으로 친구네 집으로 향했어. 친구의 집은 주택이었는데 대문을 열어보니 안에 눈처럼 새하얗고 커다란 개가 있었어. 개가 나를 보고 짖자 집안에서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그렇게 나오셨는데 친구 뒤에 숨어있는 날 보며 환하게 웃어주셨어. 마당에서 개를 키우는 집에 상냥한 어머니까지. 왠지 나도 모르게 친구가 부럽단 생각이 들었지. 친구의 어머니는 나를 반겨주시며 집 안으로 이끄셨는데 왠지 그때부터 친구의 표정이 뭔가 좀 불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 난 어머님이 주신 간식을 먹으며 친구의 방에서 마음껏 뛰어놀았어. 그러다가 문득 창밖을 바라보니 날이 많이 어두워져 있었지. 슬슬 집에 돌아가야지 생각하고 있을 때 방문이 열리더니 친구 어머니가 들어오셔서는 자고 가라고 하시는 거야.
친구와 밤늦게까지 놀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신이 났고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하자 어머니는 이불을 가져오시겠다며 문을 닫고 나가셨어. 그때 친구가 내 손목을 잡더니 조금 화가 난 얼굴로 안 되겠다고 말하는 거야. 처음 보는 친구의 얼굴에 난 순간 겁이 나서 어리둥절했고 친구는 내 손을 잡아 끌고 밖으로 나가더니 집안 눈치를 살피며 현관 밖 마당으로 나갔어. 친구는 개를 피해서 집의 옆쪽으로 돌아가더니 나에게 넌 역시 안 되겠다며 덤불에 쌓인 커다란 돌 같은 걸 치웠어. 그러자 그 뒤쪽에 있는 구멍이 나왔고 친구는 이곳을 지나서 나가라고 했어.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우리 어머니가 걱정하실 거라면서 돌아가라고 하더군. 그런 친구의 말에 그제서야 어머니 생각이 났어. 말도 없이 아파트를 벗어나서 친구네 집까지 왔으니까 무척 화를 내실 것 같았지. 구멍으로 나가려고 몸을 움직이는 순간 친구가 내 손목 쪽에 파란색 돌이 꿰어진 팔찌를 끼워주며 웃었어. 난 친구에게 인사를 건넨 후 구멍을 통과해서 왔던 길을 되돌아갔지. 그때 갑자기 친구 어머니에게 인사를 못 드렸던 게 생각났어. 어머니께서는 어른들에게 인사를 잘해야 한다고 늘 말씀하셨거든. 어차피 친구네 집 대문을 지나가야 해서 인사를 드리고 가자 생각했는데 친구네 집이 무척 소란스러운 것 같았어.
어디 갔어? 어디에 갖다 놨는데? 어디 갔어? 어?
그렇게 친절하던 친구의 어머니께서 그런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마당에 있던 개가 큰 소리로 컹컹 짖어대기 시작했지. 어린 마음에 너무 놀랐던 나는 마구 울며 집으로 달려갔어. 그 이후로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눈을 떠보니까 병원이었어. 작은 오빠가 학교에서 돌아오는데 놀이터 한쪽 구석에 사람들이 모여 있더래. 그곳으로 가보니까 내가 쓰러져 있었다는 거지. 난 곧장 병원으로 옮겨졌고 그로부터 사흘이 지난 후에야 깨어날 수가 있었어. 난 가족들에게 분명히 수요일 낮에 놀이터에서 놀다가 그 친구네 집에 갔다고 했지만 어머니는 그 친구가 대체 누구냐고 하셨어. 주변에 있었던 목격자들 말이 내가 혼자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서서 쓰러졌다는 거야. 오빠는 네가 꿈을 꾼 것이고 그것은 너의 상상 속의 친구라고 했어. 하지만 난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그 친구를 상상 속의 인물이라 생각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내가 깨어났을 적에 친구가 줬던 그 팔찌가 있었기 때문이지.
친구를 만나기 훨씬 전에도 나에게는 그런 물건이 없었으니까. 어머니도 어디서 난 물건이냐고 물으셨을 정도였어. 도대체 그 아이는 누구였으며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 여전히 아무것도 알 수 없지만 그 아이에게 고맙단 말을 꼭 전하고 싶어. 그 친구가 없었다면 내가 지금 이 글을 쓰지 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오래전에 이야기를 쓰는 이유는 사실 얼마 전에 그 팔찌의 끈이 끊어져 버렸어. 그래서 그 팔찌에 대한 기억도 사라질까봐 이렇게 글로 남겨두는 거야. 그 친구는 지금쯤 어디서 뭘 하며 살고 있을까?